안녕하세요. 부자비즈의 이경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오프라인 음식점들이 위축되면서 배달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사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배달 없이 외식업을 한다는 것은 자살골이나 다름이 없다고 할 정도로 배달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또 코로나19 사태가 지나간 이후에도 폐업하시는 그런 음식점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아무래도 배달 음식 사업이 투자비가 적게 들기 때문에 배달 음식점으로 창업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배달 음식점 창업과 관련해서 꼭 좀 알아두셔야 할 그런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 맛입니다. 배달 음식점은 오프라인 음식점보다 맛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프라인 음식점은 인테리어라든지 분위기 이런 걸로 보완이 되지만 배달 음식은 오로지 맛으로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편의점의 배달 음식이나 집에 있는 간편식 또 밀키트 이런 것에 밀리게 됩니다. 맛이 있어야 단골이 생기고 재주문이 발생합니다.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기 때문에 맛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분도 봤는데요. 그건 정말 틀린 말입니다. 단짠이 됐건 감칠맛이 됐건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맛있다고 생각하는 맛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외식업에서 맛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곳은 싸구려 분식집이거나 기차역이나 지하철에서 급히 끼니를 때워야 하는 곳이거나 아니면 술을 마시기 때문에 음식의 맛 같은 거 별로 중요하지 않은 주점이라든지 유흥업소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배달 음식 사업을 하면서 맛으로 감동을 주지 못한다면 처음에만 마케팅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계속 할인해주고 광고비를 많이 쏟아야 되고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될 겁니다. 많이 팔아도 남는 게 없는 그런 음식점이 되는 거죠. 무엇보다도 간편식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점포를 어디에 얻어야 할까 이런 문제인데요. 배달 음식점이니까 공유 주방 같은 데 들어갈 수도 있고 또 배달만 잘하면 되니까 뒷골목에 간판이 보이지 않는 그런 싼 장소를 찾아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배달 앱에서 내 점포를 알리기까지는 상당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초기에 대대적인 마케팅을 할 수도 없고 파격적인 혜택을 주기도 어렵다면 배달앱을 보조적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금 여력이 있다면 점포 크기가 작아도 좋으니 어느 정도 유동인구가 있는 곳이거나 간판이 눈에 잘 띄는 곳에 점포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테이크아웃을 통해서 고객을 확보할 수도 있고 또 매장에 가끔씩 와서 먹고 가는 사람도 있고 무엇보다도 간판이 눈에 잘 띄면 그 간판이 광고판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배달은 멀리하기 힘들죠. 어차피 동네 장사입니다. 그런데 동네 사람들이 가까운 곳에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점포를 보게 되면 배달을 시키고 싶은 욕구가 생길 수도 있고 또 그 점포의 위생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안심을 하게 된다는 거죠. 특히 음식이 맛있고 내용이 괜찮다면 그 매장에 들러서 한번 먹어본 음식을 다시 배달시켜서 먹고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서울 논현동에는 아주 특이한 파사드를 한 그런 만두집이 있는데요. 만두집 치고는 아주 조그만 점포입니다. 그런데 익스테리어가 워낙 특이하기 때문에 오며 가며 그 집을 봤던 사람들이 배달앱에서 검색을 해서 그 집에서 배달을 시켜 먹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배달앱이 없었을 때도 뒷골목에 들어가 있는 배달집들은 마케팅비를 많이 썼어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피자마루는 초기에 점포가 수백 개가 될 때까지 전혀 배달을 하지 않고 테이크아웃 판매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프랜차이즈 가맹본사의 사장님이 배달 피자점을 해서 크게 성공한 경험이 있는 분이었는데요. 그분은 배달 마케팅을 할 때 얼마나 많은 마케팅 비용이 들어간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테이크아웃이 가능한 입지에 들어가서 임대료를 조금 더 내는 대신 마케팅 비용을 절약하는 것을 전략적으로 채택한 것이었습니다. 자금이 없어서 뒷골목에 점포를 엎는다면 어쩔 수 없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뒷골목으로 들어가는 대신 매달 지불해야 될 마케팅의 대가는 상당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홍보인데요. 여러분들 배달 사업에서 대박 점포로 성공했다 이런 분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런 분들 비결이 뭘까요? 그런 분들은 초기에 마케팅을 대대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단골을 확보하고 어느 정도 단골이 정착이 되고 댓글 리뷰도 많이 달리고 그러면 그 다음에는 마케팅비를 점점 줄이면서 고객 관리와 맛 관리 중심으로 영업을 하십니다. 음식 맛에 자신이 있다면 초기에 대대적으로 마케팅을 좀 하시고 어느 정도 내 고객 풀을 충분히 확보하고 댓글 리뷰도 확보가 되었다면 그때부터 마케팅비를 서서히 줄이면서 단골 관리와 맛관리 중심으로 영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맛이 준비가 되지 않았다거나 주문 실수가 일어난다거나 댓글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준비가 된 후에 마케팅을 시작하라는 겁니다. 배달 사업은 쇼핑몰이 아닙니다. 결국 동네 장사입니다. 그 한정된 고객한테 안 좋은 소문이 나게 되고 나쁜 댓글이 달리게 되면 점점 사업을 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설 자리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사무실에 배달하는데 숟가락을 빼놓고 배달한다든지 핵심적인 소스나 품목을 빠뜨린다든지 프랜차이즈라고 하면 다른 지역의 가맹점에서는 배달해주는 품목을 빠지거나 양을 줄인다든지 이런 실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주문을 쳐내지 못해서 배달 시간이 너무 지연되는 것도 주의해야 될 점입니다. 마케팅을 할 때는 본전 생각에서 돈 버는 데만 혈안이 되지 마시고 충성 고객을 확보하는 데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남는 게 없더라도 충성 고객이 확보되고 그분들이 다시 주문을 해준다면 앞에서 투자했던 마케팅비는 얼마든지 회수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리뷰 관리입니다. 고객은 신규 고객과 재주문 고객이 있는데요. 배달 앱에서 신규 고객을 확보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좋은 리뷰가 많이 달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평점이 높은 음식점들은 고객의 리뷰 수와 사장님의 댓글 수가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배달 앱에는 높은 평점을 가진 음식점을 찾는 코너가 있습니다. 좋은 리뷰와 좋은 평점은 배달 앱에서 브랜드 파워를 확보하는 중요한 요건이라고 하겠습니다.
특히 10대와 20대들은 리뷰와 댓글 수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감동을 주고 리뷰를 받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정성스러운 손편지를 넣어준다든지 사은품을 준다든지 댓글을 달았을 때 메리트를 줄 수도 있겠고요. 또 배달이 지연됐을 때를 대비해서 배달 지연을 사과하는 쪽지를 미리 만들어서 넣어준다든지 사은품이나 서비스 품목을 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배달 음식을 처음 시작하실 때는 주변에 있는 지인들한테 부탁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댓글을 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보통 사람들이 댓글을 달거나 블로그에서 리뷰를 할 때 본인이 창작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단 것들을 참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단 것과 비슷한 내용으로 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음식점이 시그니처 메뉴가 뭐고 또 어떤 식으로 평가받기를 원한다, 그런 생각을 먼저 정하시고 그런 생각들을 지인들에게 부탁을 해서 리뷰로 달 수 있도록 하라는 거죠. 다섯 번째는 복합적인 마케팅입니다. 배달 앱만 믿지 마시고 전방위적으로 마케팅을 하셔야 됩니다. 배달 앱에서만 내 점포를 알린다는 것은 너무 힘듭니다. 사람들은 배달 앱만 보는 게 아니라 인스타그램도 보고 여전히 블로그 리뷰도 참고를 합니다. 그래서 배달앱 바깥에서 많이 홍보가 되어 있으면 있을수록 배달에서도 주문이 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해주는 마케팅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브랜드의 계정도 만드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마케팅을 하기가 너무 쉬워졌습니다. 음식이 나올 때마다 사진을 찍거나 조리하는 모습을 사진을 찍거나 또는 신선한 재료를 사진을 찍거나 짧은 동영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에서 카드 뉴스 정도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툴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잘하고 있는 곳들을 많이 벤치마킹 하셔서 여러분들의 사업을 여러분들이 직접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계정들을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고객들도 여러분의 계정을 참고해서 그것을 반영해서 리뷰를 달아줄 겁니다. 처음에 너무 계정을 허접하게 만들면 영업하는 도중에는 다시 바꾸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처음 만드실 때 조금 신경 써서 디자인이나 색상이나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준비해 두시면 영업하고 있는 도중에 짬짬이 시간을 내서도 충분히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메뉴 구성인데요. 브랜드도 알고 먹고 싶은 게 있어서 들어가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뭘 먹을까 하면서 이것저것 뒤적여 보기도 하는데 그럴 때 선택안이 너무 많으면 오히려 혼란을 주고 클릭을 통해서 그냥 다른 음식점으로 옮겨가 버린다는 거죠. 배달 앱은 음식 백화점입니다. 오프라인에서는 걸어서 다른 집을 찾아가야 되지만 배달 앱에서는 클릭만 하면 다른 음식점으로 얼마든지 옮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에서는 이게 가장 맛있다, 또는 이 음식을 먹으려면 그 집에 가야 된다, 이런 이미지가 있어야지만 그 음식점에서 그 음식을 시킨다는 거죠. 가장 맛있는 것으로 이름을 내시고 차후에 신제품을 하나씩 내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구색도 중요합니다. 배달 고객은 싱글 고객과 가족 고객이 있는데요. 싱글 고객한테 맞는 메뉴, 어느 정도 선택할 수 있는 몇 가지 메뉴, 그리고 가족들이 먹었을 때 메뉴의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적절한 폭의 메뉴 구성이 중요합니다.
또 특정 메뉴를 선택했을 때 추가적으로 클릭을 해서 객단가를 올릴 수 있는 메뉴 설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배달 음식점 메뉴 구성에 대해서는 너무 할 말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더 이상 얘기할 수가 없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따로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메뉴 사진입니다. 메뉴 사진이 없으면 클릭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먹음직스러운 음식 사진은 정말 중요한데요. 음식 사진은 여러분 좀 근접 촬영을 하시기 바랍니다. 멀리서 찍으면 맛이 없어 보이고요. 또 요즘은 포토샵을 이용해서 음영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훨씬 맛있어 보이는 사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데코레이션이나 풍성함 이런 것들을 잘 연출을 해서 클릭을 하고 싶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여덟 번째, 브랜딩인데요. 배달 사업이라고 브랜딩을 대충 해도 되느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브랜딩을 잘하게 되면 음식을 받아서 포장을 딱 푸는 순간 신뢰가 팍 가게 되어 있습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나 컬러 컨셉 이런 것들이 포장지라든지 냅킨이라든지 이런 데서 뿜어져 나와야 됩니다. 개성도 있고 맛집 느낌이 나는 그런 브랜딩을 해야 됩니다. 배달 앱에 들어가는 네모 박스도 직관적으로 맛집 같은 느낌이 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점포를 직접 경험할 수 있지만 배달 앱에서는 점포에 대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간접적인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직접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즘 크몬 같은 데 가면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이 브랜드를 만들어주는 곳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곳에 의뢰를 해서 디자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brand name이나 로고체, 심볼 또는 색상 이런 것들이 클릭하고 싶어지면 프리미엄한 그런 가치가 생기는 겁니다. 사람도 화장 제대로 하고 갖춰 입으면 훨씬 멋있어 보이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가격 전략인데요. 어차피 배달앱에서는 싼 가격으로 장기적으로 살아남기가 참 힘든 구조입니다. 나가는 비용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높은 객단가를 유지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가격 설계를 해서 맛도 제대로 내고 한번 먹었을 때 완벽한 충족감을 주는 그런 가격 전략을 구사해야 됩니다. 1인분을 시키더라도 일정 금액 이상 시키게 하고 대신 배달 비용을 빼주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정 불안하시다면 미끼 상품으로 가격이 저렴한 것들을 몇 가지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그 미끼 상품조차도 품질은 어느 정도 보증이 되어야 됩니다. 미끼 상품은 아예 남는 거 없이 판다는 생각을 하시더라도 미끼 상품을 넣어두면 고객층을 확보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가 있고 가성비 있는 집이라는 그런 이미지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전체적으로 객단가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메뉴 설계를 하셔야 되고요. 아예 가격에 몇 가지 등급을 두고 세트 메뉴를 잘 만들어서 우리의 객단가가 확실하게 어느 정도 높아질 수 있고 맛으로도 만족감을 줄 수 있도록 메뉴 설계와 가격 설계를 해야지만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배달 음식 사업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책을 한 권 써도 모자랄 정도로 정말 많은 그런 디테일한 기법과 아이디어들이 있습니다. 우리 동네에서 어떤 음식을 택해야 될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이거든요. 우리 동네의 배달 앱에서의 경쟁 관계를 고려해서 아이템을 선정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죠. 기회가 된다면 배달 음식 사업과 관련해서 세미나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창업을 생각하시거나 또 사업을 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